월미 은하레일 사업이 인천교통공사 주도로 재추진됩니다. 인천교통공사는 월미도를 한 바퀴 도는 육 점 일 킬로미터 구간에 삼십일 승 규모의 궤도 차량을 투입하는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식회사 대림모노레일의 대표이사 성국섭입니다. 모노레일은 단궤도 하나의 레일로 구성된 철도 시스템의 총칭입니다. 부정적 이미지와 우여곡절 속에 당사가 본 사업의 제안자가 되었습니다. 기존의 설비를 최대한 활용하고 거기에 맞는 시스템을 구축하여 부정적 이미지를 일신하고 인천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백만 인천 시민의 숙원사업인 월미궤도 차량의 시스템 구축 사업에 대한 계약이행 약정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인천교통공사 이중호 사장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이, 이 사업이 우리 인천교통공사에서는 절대전용으로 아주 안전하고 시민들이 이용할 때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한 시설을 갖추는 것이 예, 우리 교통공사의 염원이고 어, 과제이기도 하고 또 시민의 과제이기도 합니다.
공사 대림모노레일 송두섭 대표이사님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삼백만 인천시민 숙원사업이라는 저런 문구를 보면서 책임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럼 우리도 최선을 다해서 전달을 열심히 합니다. 어, 기억 안 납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교통공사 기술본부장 맹민영입니다. 월미궤도 차량 도입사업 추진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기존 민간투자 방식으로 추진 중이던 모노레일 사업과 관련하여 민간사업자가 협약사항 및 계획 공정을 불이행함에 따라 더 이상의 사업 추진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어 이천십칠 년 삼월 십칠일 민간투자사업 협약을 전격 해지하고 재정사업 방식으로 전환하여 인천교통공사가 직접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에 걸친 실패에 따른 인천시민의 숙원이 담긴 사업임에 따라 성공적 재추진을 위하여 외부 전문가 티에프 운영 및 전담사업 조직을 구성하였으며, 기존 시설물을 활용한 도입 가능 시스템 발굴을 위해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 오월까지 다수의 국내 궤도 차량 제작사 및 운영사를 방문하여 효율적인 도입 방안을 모색하였습니다. 벤치마킹 결과를 토대로 기존 시설물을 재활용할 수 있는 차량의 도입을 위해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칠월까지 월미궤도 차량 도입사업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실시하여 본 사업을 본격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사업 추진 기간 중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신뢰감 있는 궤도 차량 운행 시스템 도입을 위하여 각계각층 관련 분야 외부 전문가들로 구성된 기술 자문단 및 민관합동 재추진 티에프팀, 또 지역 주민들의 적극적인 의견 수렴과 주민 설명회 등을 수차례 개최하였고, 이천십칠 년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월미궤도 차량 운행 시스템 제작 도매 설치 제안 공모 입찰을 추진하여 삼 개 업체가 공모에 응찰하였습니다. 이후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육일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외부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제안서 평가위원회를 개최하여 공정하고 객관적인 평가를 통해 기술력이 우수한 것으로 평가된 주식회사 대림모노레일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였습니다. 더욱 안전하고 최적화된 궤도 차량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칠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의 협상 기간 중 기술자문위원회 등을 거쳐 사업 제안자의 제안 내용을 꼼꼼히 점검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계약 체결을 통해 사업의 성공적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대시민 보고대회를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까지 실시 설계 및 시스템 구축을 마치고 이천십구 년 상반기 정상 개통을 목표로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월미궤도 차량 도입사업 추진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교통공사 사장 이중호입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인천 시민 여러분과 최석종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위원장님, 김홍석 우리 인천시 중구청장님, 노경수 시의원님, 최광환 교통국장님을 비롯한 여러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인천교통공사는 지난 십 년간 두 번의 사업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아 그간의 불명예를 깨끗이 씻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인천 시민 여러분들을 맞이하게 될 월미 궤도 차량 도입 사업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려드리기 위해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아, 이천십 년 준공된 월미 은하 레일은 아, 시공사의 부실 시공으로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조차 해보지 못했었고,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되었던 민간투자 사업 역시 중도 무산되었었습니다. 그로 인해 시민 여러분께 많은 걱정을 끼쳐드렸고, 월미 은하레일은 실패한 재정사업의 대표적 사례라는 불명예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공사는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발생했던 혼선과 과오에 대해 주변의 호된 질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저희 임직원들은 월미 지역 활성화를 위한 월미궤도 차량 도입 사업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에 이번만큼은 반드시 사업을 정상화시키기 위해 지난 삼월 기존 민간투자 사업의 실시협약 해지한 이후에 공사에서 직접 재정사업으로 추진하기로 결정을 했고, 금년 한 해 기본계획 수립과 사업자 모집 공고 등을 거쳐서 주식회사 대림 모노레일을 월미궤도 차량 도입 사업의 시행자로 선정하게 된 것입니다. 아, 이번 월미궤도 차량 도입 사업은 우리 인천교통공사는 물론 인천시와 시민 모두의 숙원 사업입니다. 특히 우리 공사에서는 이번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선 기존 월미 은하레일에 대한 시민들이 갖고 있던 부정적인 이미지가 먼저 불식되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한 판단에 따라 사업 추진의 전 과정에 걸쳐 시민들과 소통하고 어, 시민들의 염원을 사업에 반영할 수 있는 다양한 소통 채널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사업 추진 방안을 모색함에 있어 관련된 모든 이해관계자가 사업 추진의 전 과정을 직접 확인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지역주민 대표, 시민단체, 언론사 기자, 관계 공무원 등으로 구성된 월미 은하레일 활용 재추진 티에프를 구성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안전하고 효율적인 궤도 차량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하여 차량과 궤도를 비롯한 토목, 전기, 신호 등 각 분야별 전문가들로 이루어진 월미궤도 차량 도입 사업 기술 자문단을 구성 운영해왔습니다. 이와 함께 이번 사업의 성공을 위해선 많은 궤도 차량 제작 업체의 참여가 필수적이라는 판단에 따라 수차례에 걸쳐 궤도 차량 제작 업체를 대상으로 해서 기존 월미 은하레일 시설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간담회와 기술 설명회를 수차례 개최하였고 사업 홍보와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우리 인천교통공사는 주식회사 대림, 대림 모노레일을 본사업의 시행자로 선정하였고, 드디어 오늘 이번 사업의 중요한 전환점을 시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기 위해 금번 본사업 도입사업 착수 대시민 보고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 교통공사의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인천교통공사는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들듯 끊임없는 노력과 끈기 있는 인내로 성공시키고야 만다는 마구작침의 각오와 그간의 시민들이 보, 보내주셨던 호된 질책과 어, 어려웠던 경험들을 바탕으로 시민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존 월미 은하레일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벗고 시민과 함께 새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근본 도입되는 궤도 차량에 대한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는 시민 공모를 진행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월미 지역의 관광 활성화와 지역경제 부흥을 위한 목적에서 추진되는 만큼 공공성 강화와 초, 강화에 초점을 맞추되 시민들의 혈세가 헛되이 쓰이는 일이 없도록 정확한 수지 분석과 최적의 운영 방안도 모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미 은하레일은 길고 긴 산고의 시간을 지나 이천십구 년 상반기가 되면 국제도시 인천의 위상에 걸맞는 시민 여러분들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월미 지역의 랜드마크로 새롭게 태어날 것입니다. 아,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공사와 삼백만 인천 시민의 숙원인 월미궤도차량 도입 사업이 성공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중호 인천교통공사 사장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